이런 가운데 세월호 참사를 둘러싼 의혹들에 대한 수사도 정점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. 세월호 7시간 반 의혹, 제가 7시간 반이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를 다 아시리라고 믿습니다. 즉, 보고시각 조작 의혹의 열쇠를 쥐고 있는 인물로 지목되고 있죠. 김장수 전 국가안보실장이 오늘 검찰에 소환됐습니다. 임지수 기자입니다.
검찰은 김장수 전 국가안보실장이 세월호 참사 당일 보고 시각 조작에 관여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앞서 국가기록원 대통령기록관을 압수수색하고 전 국가안보실 관계자들을 잇따라 소환 조사하는 과정에서 관련 정황을 파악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검찰은 이 같은 사후 조작에 박 전 대통령의 승인이 있었을 것으로 의심하고 있습니다. 청와대의 부실 대응을 감추려는 의도가 있었다는 게 검찰의 판단입니다. 하지만 김 전 실장은 이를 부인하고 있습니다.
박근혜 전 대통령의 지시가 있었습니까?
아유, 그런 지시를 어떻게 합니까? 검찰에서 다 밝혀질 겁니다.
박근혜 전 대통령 측은 지난해 탄핵 심판 내내 세월호 참사 당일 오전 10시에야 첫 서면 보고를 받았다고 주장했습니다. 하지만 대통령 최초 보고 시각이 오전 9시 30분에서 오전 10시로 사후 조작된 정황이 담긴 문건이 지난해 말 청와대에서 발견됐습니다. 검찰은 국가위기관리 기본 지침에서 청와대 국가안보실장이 국가위기 상황을 종합관리하는 컨트롤타워라는 내용이 임의로 삭제된 의혹에 대해서도 김 전 실장이 관여했는지 추궁하고 있습니다. JTBC 임지수입니다.